안녕하세요 여러분, 괴담 들려주는 남자 괴들남입니다. 자, 오늘 사연은요, 서울에 사시는 스티븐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스티븐님이 보험 영업을 하실 때 정말 끔찍한 일을 경험하셨다고 하는데요. 호의를 베풀다가 정말 위험해질 뻔한 그런 사연입니다. 그럼 스티븐님이 겪으신 섬뜩한 이야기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저는 서울에 거주하는 사십 대 남성입니다. 제 사연은 지금부터 십삼 년 전 이천십 년에 있었던 일인데 아직까지 범인이 잡히지 않은 정말 섬뜩한 사건입니다. 지금부터 십삼 년 전 제가 정확히 서른 살 때 겪었던 일이죠. 그 당시 저는 보험 영업사원으로 일을 하고 있었고 주 업무는 고객 관리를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직업 특성상 외근이 잦은 편이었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 별의별 일이 다 있었죠. 그러다 정말 소름 끼치는 무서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사건이 있었던 그날은 지방 출장을 다녀오던 길이었고 시간은 밤 아홉 시를 향해 가고 있었죠. 그 당시 저희 집은 종로구에 위치하고 있었는데 집으로 가는 길목에 쪽방촌이 있는 골목을 지나야 해서 다른 길보다 밤길이 굉장히 어두운 편이었습니다. 쪽방촌 근방을 지나가다 보면 흔히 볼 수 있는 장면인데 술에 취해 바닥에 누워있는 아저씨, 그리고 혼자서 욕을 하며 소리를 지르는 아주머니부터 보통은 이해할 수 없는 광경을 자주 목격할 수가 있었죠. 저도 이 동네에 사는 게 썩 내키진 않았지만 뭐 부모님 경제사정도 좋은 편이 아니었고 서울 집값이 워낙 비쌀 때라 이사를 가는 건 엄두도 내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집 근처에 다 왔을 때 시간을 보니 밤 열한 시가 넘어가고 있었고 저는 주차하기 위해 주택 골목을 살펴보던 중이었죠. 제가 살던 주택 골목은 항상 주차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곳인데 일찍 퇴근할 때도 빈자리가 없어 한참을 찾아야 하는 실정입니다. 그날은 자정이 가까워지는 시간이라 더더욱 주차 자리가 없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할 수 없이 집과 조금 떨어진 위치로 이동하고 있었는데 그때 갑자기 어떤 여자가 제 차로 미친 듯이 뛰어오는 겁니다.
저기요, 제발 살려주세요.
저는 왜 그러나 싶어 창문을 열고 물어봤죠. 왜 그러세요? 무슨 일 있으세요? 그 여자를 처음 봤을 때 모습은 아직도 기억이 생생한데 머리는 산발을 하고 있고 입술은 찢어져 피가 보이더군요. 그리고 목 주변은 누구한테 맞았는지 멍까지 들어있었습니다. 어쨌든 그 여자는 너무 다급해 보이길래 분명 무슨 일이 있나 보다 싶어 얼른 여자를 차에 태우고 출발했죠. 그리고 정말 소름 끼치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 여자는 삼십 분 전쯤 편의점을 가려고 집을 나와 걸어가고 있는데 뒤에서 검은색 봉고차 한 대가 따라왔다고 합니다. 봉고차는 천천히 서행을 하며 따라오더니 그 여자 앞에 차를 세웠다고 하더군요. 잠시 후 봉고차 안에 타고 있던 남자가 길을 물어봤고 그 여자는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갑자기 뒷자리 문이 열리더니 괴한 두 명이 내려 강제로 봉고차에 탑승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자는 소리를 지르며 빠져나가려고 했지만 힘으로는 역부족이었고 괴한이 한눈을 판 사이에 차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한참을 도망치다 제 차를 발견하고 도움을 요청했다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 깜짝 놀라서 예? 그 말 진짜예요? 그럼 지금 바로 경찰서로 갈게요. 그러니까 그 여자는 그냥 집으로 데려다 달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아니, 그 사람들이 집 근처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어떻게 하려고요? 일단 경찰서로 가는 게 안전하지 않겠어요? 저는 걱정이 돼서 경찰서로 가려고 했지만 끝내 여자는 집으로 데려다 달라고 하더군요. 그 이유가 경찰서에 가서 상황 설명하기도 귀찮고 괜히 섣불리 신고했다가 이 차 보복을 당할지도 모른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여간 찜찜한 게 아니었지만 본인이 경찰서에 가기 싫다고 하니 어쩔 수 없이 집 앞에 내려주기로 생각했죠. 그래서 차를 돌려 다시 저희 집 쪽으로 향하고 있는데 또다시 말을 바꾸는 겁니다.
진짜 죄송한데요. 그냥 친구 집으로 데려다 주시겠어요? 여기서 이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
제 생각에도 집으로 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친구 집에 내려주는 게 나을 거라 생각이 들어 알겠다고 했죠.
그 여자는 친구 집 주소를 불러줬고 저는 내비게이션을 찍고 난 뒤 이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동하는 동안 정말 무서웠는지 한참을 울고 있더군요. 그렇게 저는 아무 말 없이 운전을 하고 있던 도중 문득 수상한 자동차 한 대를 보게 됐죠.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밤길은 라이트를 켜도 시야가 어두운데 그 자동차는 라이트를 끄고 운전을 하고 있더군요. 그런 차들을 보고 스텔스 차량이라고 부르는데 차량 색상도 검은색이라 정말 위험해 보였습니다. 뭐 그건 그렇다 치고 좀 전부터 제 차를 따라온다는 오싹한 느낌을 받았죠. 그래서 진짜 따라오는 건지 제 나름대로 테스트를 하기 위해 갑자기 차를 돌려 왼쪽 골목으로 들어갔는데 역시나 제 예상대로 저를 따라 골목으로 진입을 하는 겁니다. 저를 따라오는 게 확실하다고 생각돼서 옆에 타고 있던 여자에게 말했죠. 저기요, 아까 검은색 봉고차라고 하셨잖아요. 혹시 지금 뒤따라오는 저 차 맞죠? 여자는 뒤를 살피더니 애매한 표정으로 그 차가 맞는지 잘 모르겠다는 말을 하더군요. 확실하진 않지만 만약 제가 여자를 태운 사실을 알고 따라온 거라면 친구 집으로 가는 것도 안전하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기요, 그냥 경찰서로 데려다 드릴게요. 저놈들이 아까부터 뒤따라오고 있거든요. 그러자 그 말을 듣고 옆에 타고 있던 여자가 갑자기 화를 내는 겁니다. 그리고 차에서 내리겠다고 난동을 부리더군요. 저는 너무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차를 급하게 세웠고 여자는 차에서 내려 어디론가 뛰어갔죠. 그렇게 그냥 집으로 가려니 너무 찜찜하고 그 여자가 너무 걱정이 돼서 이번에는 제가 검은색 봉고차를 따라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최대한 모르게끔 거리를 두며 지켜봤고 혹시나 위험하다고 판단되면 곧장 경찰에 신고하려던 참이었죠. 그런데 잠시 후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장면을 보고 말았습니다. 검은색 봉고차는 갓길에 차를 세우더니 누군가를 기다리는 모양인 듯 한참을 그 자리에 있더군요. 대략 십 분쯤 지났나? 한 여자가 봉고차를 향해 걸어왔는데 유심히 관찰하니 방금 전에 제 차에 타고 있던 그 여자였죠.
그리고 아무렇지 않게 봉고차 뒷자리에 올라타는 겁니다. 아니, 봉고차에서 납치를 당해 빠져나왔다고 말했는데 다시 봉고차로 돌아가는 건 누가 봐도 정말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었죠. 그런데 이상한 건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잠시 후 그 여자는 다시 봉고차에서 내렸고 봉고차는 여자만 남겨두고 그냥 출발하더군요. 여자는 주변을 살피더니 가방에서 거울을 꺼내 얼굴을 한번 살펴보고 그 자리에서 한참을 서 있는 겁니다. 그때 흰색 소나타 차량이 지나갔는데 갑자기 여자는 그 차를 보고 뛰어가더군요. 그리고 소나타 차주와 이야기를 하고 나서 그 차에 올라타는 겁니다. 마치 제가 그 여자를 처음 본 장면과 너무나도 흡사했죠. 흰색 소나타 차량은 그 여자를 태우고 출발했고 저는 흰색 차를 뒤따라가기 시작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아까 봤던 검은색 봉고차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제야 들었던 생각이 봉고차 일행과 여자는 분명 한패일 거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죠. 저는 앞차를 따라가면서 경찰에 신고를 했고 잠시 후 출동한 경찰에 의해 앞차에 타고 있던 여자는 지구대로 가게 됐죠. 제가 신고자라 저도 경찰을 따라 지구대를 방문했는데 그 여자는 이상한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자가 하는 말은 그냥 집으로 가고 있는데 강제로 납치를 당했다고 주장하면서 저와 그리고 소나타 차주가 본인을 납치했다고 말도 안 되는 누명을 씌우려고 하더군요. 다행히 소나타 차주가 블랙박스를 보여주는 바람에 억울한 오해는 풀 수 있었죠. 그리고 뒤따라오던 봉고차는 추격 중에 차를 버리고 달아나 소재를 파악 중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지구대를 빠져나오게 됐고 소나타 차주는 정말 고맙다며 몇 번이나 인사를 하고 돌아가셨죠. 그리고 며칠 뒤 퇴근길에 내비게이션을 보고 있었는데 며칠 전 그 여자가 알려준 친구 집 주소 기록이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곳으로 가봤더니 그곳은 육 개월 전부터 공사를 하고 있던 빈 건물이었습니다. 그 여자가 말했던 친구 집은 처음부터 거짓이었던 거죠. 저는 집으로 돌아오면서 그날 기억 때문에 너무 소름이 돋으면서 무서웠습니다. 도대체 무슨 목적으로 이런 짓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만약 뒤따라오던 봉고차를 보지 못했다면 여기 사연을 보내지도 못했을 겁니다. 제 추측으로는 아무도 살지 않는 빈 건물로 유인한 뒤 저를 납치하려는 계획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 경험은 제가 실제로 겪었던 경험이고 현재도 이런 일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정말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다음 영상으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